생애 주기별로 보는 소비생활 팁 인터넷 교육 서비스 인강 몇번 듣지도 않았는데 3개월 의무 이용 기간이 있어 중도해지가 안돼아 어, 아니야 업체 무언 흑우들 주목! 1개월 이상의 계속적 이용 계약인 경우 언제든 중도해지 가능 의무 이용 기간 약관은 인정되지 않는다던데 바로 해지해주세요 원칙적으로는 안 되는데 특별히 해 드리겠습니다. 단 중도 해지 시 3개월 의무 이용 기간에 해당하는 금액이 위약금으로 공제됩니다. 네? 수강한 지 1개월밖에 안 됐는데요? 네. 죄송합니다만 고객님, 수강 전 명시된 계약서에 이미 동의하셨습니다. 어이가 없네. 실제 수강한 부분에 대한 금액에 위약금 빼고 나머지 환급 가능해. 계약 기간, 서비스 내용, 위약금 등 계약서 내용 꼼꼼히 확인하자. 어, 알았어.